안녕하세요. 고구마자매 아빠입니다. 오랜만에 투자일기가 아닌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번 투자일기 올릴 때 RSI 기준으로 제가 그리드 매매법을 하는 법을 소개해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투자일기 영상에 넣는 것보다 이제 따로 만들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가지고 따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짧은 영상이 될 텐데 제가 하고 있는 방식을 최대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리드 매매법이 왜 그리드 매매법이라고 불리냐면은 그리드라고 하면 이렇게 뭐 격자 무늬, 이렇게 격자로 구획이 나눠진 걸 그리드라고 하죠. 이런 그리드 이렇게 구획을 나눈 것처럼 실제로 자기가 이제 주식을 언제 사고 언제 팔 건지 그 구획을 나눠서 이제 매수 매도 결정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리드 매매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기가 매수 들어갈 타이밍을 이제 그리드를 만드는 거죠. 이제 여기에 한 구간이 되는 거고, 구간마다 이제 주식을 사서 정해진 매도 가격에 이제 기계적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여기서 익절되어 나오는 이제 수익을 차곡차곡 누적시키는 게 그리드 매매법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리드 매매는 이제 달리를 추구하는 단투 전략이죠. 기본적으로 그 복리가 아니고 이제 달리를 추구하는 단투 전략이기 때문에 주식의 기본인 buy low, sell high는 맞지만 이제 홈런보다는 이제 단타나 번트, 도루 같이 이렇게 스몰 볼이라고 이제 야구에서는 이제 홈런을 추구하는 이제 대박을 노리기보다는 이제 짜잘짜잘하게 점수를 먹어가는 이제 스몰 볼 전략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따라서 대세 상승장에서는 장투보다 당연히 이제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지만 이제 횡보장이나 하락장에서는 짤짤이로 계속 꾸준한 수익을 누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수를 많이 내다 보면은 충분히 이 빅 볼을 추구하는 전략을 비벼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드 매매 선수, 그리드 매매를 할 재료를 고를 때는 그 홈런 타자, 이제 장기간 가격 상승할 포텐셜이 큰 홈런 타자보다는 변동성이 큰 호타 준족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리드 매매할 때 3배 레버리지 종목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유명한 TQQQ 대신에 사람들이 SOXL을 추구하고 이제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SOXL이 TQQQ보다 변동성이 훨씬 크기 때문이죠.
자, 보통 가격을 기준으로 그리드 매매법을 많이 합니다. 아까 보셨던 그래프처럼. 근데 이제 가격 기준 그리드 매매법을 하는 것의 단점을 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그리드 매매법을 할 때 커버 범위를 자기가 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리드 개수를 정하면 거기에 따라서 매수 가격이 이제 정해집니다. 그러고 나서 각 그리드마다 목표 수익률을 정하고 이제 실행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요렇게 그리드를 짰어요. 내가 10개의 그리드를 짜고선 최초 진입가에서 마이너스 5% 떨어질 때마다 들어가겠다 이렇게 계획을 짰는데 요게 애매합니다. 마이너스 5%까지 하면 그리드가 10개면은 최대 MDD 커버 범위가 마이너스 45%입니다. 자, 이 마이너스 45%가 충분할 것인지 과한 것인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커버 범위를 얼만큼 넓게 잡을지, 넓게 잡거나 좁게 잡은 게 어떤 게 유리할지는 순전히 향후 가격 움직임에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관적인 선택이 됩니다. 요게 가장 저의 마음에 걸렸어요. 그리고 보통은 목표 수익률을 꾸준히 가져가고 이제 하위 그리드에서 좀 많이 떨어져 싶으니까 목표 수익률을 높게 잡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위 그리드에서 이제 수익률을 이제 높이는 게 이게 또 합리적인가? 마이너스 45%가 과연 떨어질 만큼 떨어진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의문점을 항상 갖게 되죠. 가격 기준으로 그리드 매매법을 하면은 이게 단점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지난 2022년 3월부터 이제 SOXL의 움직임이 실제 움직임이에요. 그때 그 45불로 시작해가지고 꾸준히 떨어졌어요. 꾸준히. 그동안에 부침이 있었지만 꾸준히 떨어졌는데 요거를 MDD로 환산해서 나타내보면은 거의 이제 9월까지 MDD 80% 넘게 떨어졌거든요. 만약에 내가 3월 29일에 그리드를 시작해서 커버 범위를 아까처럼 45%까지 잡아놨다. 그러면 여기까지밖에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이 밑으로는 그냥 손 놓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제 그리드 매매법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요런 문제점 때문에 이번에 SOXL이 여실히 보여줬죠. 나는 바닥이 어딘지 모른다는 것을 SOXL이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가격 기준으로 그리드를 매매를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가격 말고 다른 기준으로는 그리드 매매법을 할 수 없을까? 그거를 좀 생각해 봤거든요. 이제 가격 기준이 MDD에 따라 매수를 하는 것처럼 이제 가격같이 비슷하게 등락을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함에 따라서 변화하는 지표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사람들이 만만하게 찾아볼 수 있는 게 이제 초보자들이, 저도 마찬가지고요. RSI죠. RSI. 과매도 과매수 지표인데, 자, RSI를 보시면은 이제 가격의 부침에 따라서 RSI가 꾸준히 움직입니다. 보통은 이제 80 넘어가면 과매수, 20 정도 근접하면 과매도라고 해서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RSI 기준으로 그럼 그리드 매매를 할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항상 저는 일봉 기준으로 RSI를 봅니다. 이제 RSI가 일봉 기준인지 분봉 기준인지 주봉인지 월봉인지에 따라서 그 이제 RSI 수치가 다 달라집니다. 왜냐면은 그 최근 데이터랑 최근의 가격 움직임 트렌드를 반영하기 때문에 요 봉 기준, 가격 기간에 이제 산정 기준에 따라서 기간에 따라서 RSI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정하셔야 되는데 저는 일봉을 기준으로 해요. 왜냐면 제가 하루에 한 번 딱 주식시장을 확인하고 딱 하루에 한 번 매수 매도 결정을 하기 때문에 이보다 짧은 거는 제가 좀 더 여러 번 주식시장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봉 기준이 가장 적당한 호흡을 줘요. 일봉보다 짧은 이제 분봉 같이 뭐 15분봉, 30분봉 이렇게 잡으면은 RSI 붙임이 너무나 심합니다. 변화 폭이. 그래서 대응을 너무너무 자주 해야 돼요. 일봉보다 넓게 잡으면 월봉이나 주봉 이렇게 잡으면은 대응이 느려서 자칫하면 이제 장수랑 비슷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익절도 적게 일어나고요. 그리드는 적은 노력으로 최대한 익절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충족하려면은 일봉이 딱 알맞은 기준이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자신의 성향에 따라서 이거는 조정하시면 될 것 같지만요. 그러면 이제 SOX를 가지고 RSI 그리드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하면 아까 그래프 보셨듯이 SOX는 통상적으로 RSI 70에서 30 사이를 되게 좋아해요. 그 사이를 많이 놉니다. 80이 넘는 경우는 드물고요. 만일 넘었다 하더라도 이제 금방 조정이 오게 되고 20까지 가는 경우도 굉장히 드문데 20까지 만약에 갔더라 하더라도 이제 금방 반등이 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이제 그리드를 한번 짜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10개의 그리드를 짠다고 했을 때 최초 진입 RSI 71대 최초 진입을 해서 이제 5만큼 RSI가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리드 25까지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목표 수익률도 이제 RSI는 과매도 과매수 지표이기 때문에 RSI 25까지 떨어졌으면은 이게 객관적으로 충분히 과매수 기간이라는 거거든요. 아, 과매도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드가 내려갈수록 목표 수익률을 높이는 거가 조금 더 논리적이 됩니다. 아까 가격 기준하고 RSI 기준, 즉 MDD 기준, RSI 기준을 비교를 해볼게요. 아까랑 똑같은 기간입니다. 자, MDD 기준으로 했을 때는 보시면 아까 마이너스 45%까지 커버됐죠. 자, 여기서 다 모든 그리드가 소진되고 요때 익절이 조금 됐겠죠. 요게 익절 구간이죠. 요 그리드 매매 방식에. 요 구간 이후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완전 속수무책인 구간이 다시 나옵니다. 반대로 이제 RSI 같은 경우는 RSI로 기준으로 했으면은 요게 오른쪽 보시면 돼요. Y축은 25까지 커버되죠. 25까지 커버됐으므로 요 전 기간에 걸쳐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시드 소진을 하지 않게 됩니다. 아직 최후의 보루가 남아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가격이 심각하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요. 따라서 그리고 한 30 중반까지 계속 그리드가 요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 요 가격 요 구간에서 계속 또 더 익절이 일어나겠죠. 그 수익 구간이 아까 가격을 기준으로 했으면은 요 익절 구간 요거밖에 없었는데 수익 구간이 RSI를 기준으로 이 그리드를 했을 때는 이 전체 기간이 다 수익 가능 기간이 구간이 됩니다. 요 차이가 하락장과 횡보장에서 가격 기준으로 했을 때랑 RSI를 기준으로 했을 때랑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나요. 끝내기 전에 당연히 RSI 그리드 매매법의 단점도 좀 짚어드려야겠죠. RSI는 상대적 그리고 최근 데이터 트렌드를 반영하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RSI 50에 어떤 걸 샀어요. 근데 그 주식이 가격이 떨어졌다가 막 올라가죠. 다시 RSI 50이 됐는데 내가 샀던 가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는 RSI로 하지만 매도는 RSI로 하는 게 아니고 저처럼 정해놓은 수익률 퍼센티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천천히 빠지는 시나리오보다 급락할 때 RSI가 급락하거든요. RSI도 콱콱 빠지기 때문에 이런 급락 구간에서는 RSI 그리드 매매법도 시드 조기 소진의 리스크는 항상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명심해 두셔야 합니다. 하지만 가격 기준보다는 확실히 마음이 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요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자, 마이너스 40%, NDD 마이너스 40%에서 마지막 그리드를 매수하는 마음. 이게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80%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그 마음 vs RSI 25에서 마지막 그리드를 들어가는 마음. RSI 25에서 마지막 그리드 들어간다. 솔직히 RSI 25면요, 반등이 올 거라는 거 어느 정도 예측이 됩니다. 따라서 이 마지막 그리드 들어가면서 RSI 25 그리드 분명 요건 익절할 거라는 자신감이 조금 더 살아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리드 효과 매매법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아까 10개 그리드를 마련했는데 그리드는 이제 많을수록 좋아요. 할 게 많아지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리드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RSI 그리드 매매법 그리드입니다. 보시면은 저는 24개입니다. 그리드가 24개고 70부터 RSI가 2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RSI 24까지 커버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드가 되게 많아 보이죠. 하지만 뭐 하루에 한 번 5분이면 끝납니다. 주식창 들여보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더, SOXL이 가장 이제 들락날락 들락날락 오락내리락을 자주 하는 요 RSI 50부터 이제 30 구간, 요 구간에 시드를 가장 많이 배치를 했고요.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좀 가격이 높을 과매수 구간일 수 있는 그리드 1에서 5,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 경우는 정말 흔치 않은, 하지만 만약을 대비해서 그리드 시드는 넣어둬야 하는 요 하위 시드에는 시드를 적게 배치해서 가장 SOXL이 많이 움직이는 RSI에서 익절이 최대한 많이 나오도록 요런 식으로 시드를 약간 불균등 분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드로 얻은 단리 수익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가장 좋은 거는 요 단리 수익을 장투로 넘겨버리면은 굉장히 이상적인 순환구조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물론 그리드도 물려요. 저도 상위 그리드는 다 지금 물려 있거든요. SOXL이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하지만 하위 그리드에서 이제 하락장 횡보장 할 때 계속 수익이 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SOXL은 그만큼 왔다리 갔다리 롤러코스터가 굉장히 심해서 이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RSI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를 월세용 부동산 사는 경우랑 비교를 해볼게요. 자, 월세를 주려고 부동산을 구매를 하셨어요. 근데 집값이 하락했습니다. 집값이 하락했으면 마음은 아프지만 뭐 그렇다고 월세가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월세는 꾸준히 나오는 거니까 요거를 그 그리드 매매법으로 대치를 해보면 상위 그리드에서 물렸어도, 즉 집값이 하락을 했어도 월세는 꾸준히 나와요. 이제 하위 그리드에서 익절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투자일기에서 소개해드린 그래프인데 보시면 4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11월까지 월마다 익절은 계속 어느 정도 계속 꾸준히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작게나마 뭐 시드 대비 적게는 뭐 0.5%에서 많게는 뭐 10% 넘게도 나온 날도 있었고요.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요 장투를 하시면서 단투를 병행을 하는 게 굉장히 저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그리드 매매법을 RSI 기준으로 SOX를 가지고 하는 법을 설명을 드렸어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11월 말에 투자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